절입니다. 이사야 66장 15절에서 24절까지 말씀. 오늘은 8월 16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8월 16일자 본문 이사야 66장 15절에서 24절 마지막 절까지 읽겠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오늘로써 이제 이사야 마지막 마무리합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뭇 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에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뭇 나라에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뭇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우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여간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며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아멘. 오늘로써 이제 이사야 마지막 이 강의가 되는데요. 오늘 내용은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구원에 관한 이야기로 마무리됩니다. 하나님 오늘 강림하셔서 불로 심판하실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스스로 정결하게 한 후 더러운 짓을 한 자들은 함께 망할 것입니다. 또 때가 이르면 여러 나라와 민족들을 택한 백성들을 모으실 것이고 또 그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갑작스럽게 느껴지지만 사실은 징조도 나타낼 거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것 중에 하나가 복음이 여러 나라에 전파되는 것입니다. 또 전도된 영혼들이 주께 드려질 것입니다. 이게 징조입니다. 천국에서 택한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으로 장차 일어날 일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질문은 장차 세상은 어떻게 전개될 것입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입니다. 장차 세상은 어떻게 전개될 것인가? 먼저 15절에서 18절 앞부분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셔서 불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사야는 신약성경 일부처럼 느껴집니다. 매우 요한계시록과 서로 비슷하고 상통합니다. 하나님은 앞으로 어떻게 세상을 통치하시고 또 구원을 완성하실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15절에 보면 마지막에 하나님이 친히 강림하신다고 그랬는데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강림하실 것을 이미 그렇게 오래전에 예언해 놓고 계십니다. 연약한 아기가 아니라 왕으로, 심판자로, 통치자로 오실 것입니다. 18절에 있는 말씀, 하나님은 인간의 행위와 사상을 모두 알고 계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17절에 아무리 은밀하게 행한 일도 하나님은 모두 알고 계십니다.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고 정결하게 한 다음에 동산에 들어가서 율법적으로 부정한 돼지고기를 먹고 쥐까지 먹는 자들, 이건 전부 다 우상숭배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들은 함께 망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되어 있어요. 이것은 뭐 몰래, 무슨 왜 몰래 돼지고기와 쥐고기를 먹겠어요? 가증한 우상숭배 행위의 일부로 그렇게 한 것이기 때문에 함께 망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은 오늘 예언된 대로 불과 칼입니다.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합니다. 아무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혁혁한 위세와 노여움을 나타내실 것이다 오늘 얘기하고 있고, 이 불로 책망할 때 여기서 예외도 없고 감당할 수 있는 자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 그렇게 하실까? 이런 심판이 있어야 모든 악이 일소되고 더 이상 악이 존재하지 않아서 성도들을, 택한 자들을 미혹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근원을 끌어버리고 소탕하고 소멸시키는 것이 하나님이 앞으로 장차 할 일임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요, 장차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18절에서 21절까지 얘기입니다. 복음이 열방에 전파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복음이 열방에 전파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입니다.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이자 미래의 일은 이스라엘 민족만 아니라 여러 이방 나라들, 모든 민족들까지 복음이 전파되어서 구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모든 민족을 모으실 거라고 그랬어요. 18절에 나오죠. 그래서 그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다. 이 일을 위해서는 복음이 전파되어야 합니다. 이게 징조입니다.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던 나라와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명성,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이 구원이 전파될 거라고 하셨죠. 하나님의 성령이 이를 주도합니다. 마치 성전에서 하나님의 제단 앞에 제물이 드려지듯이 모든 민족들이 깨끗한 그릇에 담겨 하나님께 바쳐질 것이다. 이 말은 모든 민족들을 희생제물로 삼는다는 뜻이 아니고 이들을 수단으로 삼는다는 것도 아니에요. 오히려 이들도 하나님께 드려져서 구별되어져서 하나님의 구원받는 백성으로 들어온다. 그들도 구원의 대상이 된다. 한 번도 복음을 듣지도 못하고 우리 이스라엘 역사에서 보면은 주변 나라에 속하지도 않았던 존재들, 먼 나라에 있는 존재까지, 거기는 우리도 포함되는 거겠죠. 전부 다 다 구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앞으로 예언이기도 하고 일어날 일이기도 하고 동시에 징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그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게 우리가 종말에 살고 있다는 뜻이죠. 복음이 이스라엘로 한정되지 않고 전 세계 열방으로 지금 퍼져나가고 있고, 적어도 복음을 한 번이라도 듣는 자들이 없도록 모든 족속에게 모든 선교사들이 나가서 또 여러 매체를 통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들도 놀랍게 돌아옵니다. 이게 어찌된 일인가라고 싶을 정도로, 그들이 믿을까라고 싶을 정도로 한 존재들도 돌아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먼저 믿은 자들 중 일부를 하나님의 제사장과 또 레위 사람으로 삼아서 하나님과 연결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어요. 이게 이사야가 예수님 오시기 전 700년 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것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보여지잖아요. 한 번도 듣도 보도 못한 나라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종말을 우리가 살고 있다는 것을 직감하고 대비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서 앞으로 장차 이루실 일이기도 하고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일이기도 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사야의 마지막이기도 하고 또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모습이기도 하고 궁극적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를 설명하는데 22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인데, 모든 백성들이 천국에서 영원히 주님을 예배할 것이다. 모든 백성들이, 물론 구원받은 백성을 말하겠죠. 천국에서 영원히 예배할 것이다. 이제 최종적인 모습이 그려집니다. 내일 주일 설교기도 일부이기도 한데요. 하나님은 새롭게 만드실 거예요. 창조하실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신다고 그랬어요. 지으신다고 그랬어요. 만드신다고 그랬어요. 여기는 변하지 않는 것이죠. 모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도 항상 존재할 것이죠. 영원한 것이죠. 그의 이름, 그의 존재는 생명책에 기록이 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무엇으로도 빼앗길 수가 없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하나님과의 사랑을 끊을 수 없다라고 로마서 말하고 있죠. 그러면 이들은 천국에서 무엇을 하며 지낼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매우 다양하고 큰 일을 할 것이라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전 달란트 비유에 굉장히 제가 많이 은혜를 받고 거기를 중심으로 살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달란트 비유 끝 지점에 가면 그거 자기가 자본을 준 것을 다 그 일꾼들에게, 달란트 받은 종에게 다 줍니다, 도로. 그러니까 애초부터 하나님은 그 종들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할 생각이 없었어요. 어마어마한 자본이잖아요, 한 달란트가. 다 줘요. 있는 사람 더 줘요. 우리 같으면 공평한 기계적 공평, 평등을 얘기할 텐데 아니요. 천국은 있는 자에게 더 줘요. 그리고 뭐라고 하셨냐면 큰 일을 맡기신다고 그랬어요. 큰 일을 맡긴다. 우리는 노동이 저주가 돼가지고 일하는 거에 고통스러워요. 땀을 흘려야 되거든요. 엉겅퀴가 나고 가시덤불이 나고 저주를 말하는 것이죠. 근데 원래 에덴 동산에서는 그렇지 않았어요. 저항이 없었어요. 오히려 창의적으로 하나님을 대리해서 청지기로서 일을 하는 것이, 관리하는 것이 재미있는 일이었어요. 우리도 가드너, 그러니까 정원 가꾸는 거, 뭐 애완동물 키우는 거, 그거 노동인데 그거 하라면 하겠어요? 근데 즐겁고 재밌어서 하는 거, 그런 사람들 많아요. 천국에는 뭔지는 몰라요. 지금 이 시간에 이 세상 차원이 연장되는 것도 아닐 거예요. 우리는 상상할 수 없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일, 하나님이 맡기신 일, 또 큰 일, 지금과는 비교도 않은 것과 대조하기 위해서 큰 일이라고 하는데 뭔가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주가 아니에요. 죽도록 고생했는데 거기서 또 일해? 거긴 은퇴도 없어? 이렇게 접근하면 안 된다고요. 우리랑 다른 세상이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거기서도 신나고 즐겁게 많은 일을 할 것이다. 저는 막 그런 게 기대가 되는 거죠. 예. 그냥 잠만 자.
맛있는 거나 먹고 놀아. 그러면 난 더 힘들 것 같아요. 그게 더 힘들 것 같아요. 아무튼 천국이 지금과는 다른데 뭐 할지에 대해서 암시를 주고 있다는 게 저는 기뻐요. 큰 일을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되고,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어요. 각자가 맡은 다양한 일들을 하겠지만 일이라고 해서 무슨 뭐 생산을 위한 것이 아니고 막 노동을 착취 그런 개념은 아니에요. 근데 구원받은 모든 백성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게 오늘 묘사되어 있죠. 그래서 23절에 나오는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을 높이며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시지만 그 보좌에 어린 양이 계시다고 돼 있어요. 하나님이시죠, 그분이. 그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께 찬양과 감사와 경배를 돌릴지어다 하면서 이렇게 송영을 하는 묘사가 환상을 보는 사람마다 다 이사야도 그렇고 이사야 초반도 그렇고 예레미야 에스겔도 그렇고 사도 요한도 그렇고 다 똑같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환상을 보는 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는 모습이에요. 천군 천사와 더불어 하나님을 경배하고 택한 모든 백성들이 정말 우리가 지난번에 가보면 한 10,000명, 2만 명 뭐 이렇게 모였을 때 찬양하는 소리 들어보세요. 그래서 많은 물소리 같다라고 그 묘사되고 있는데 그 어마어마한 그 자체가 감동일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한 10,000명 이상 그 모여서 집회만 해도요, 찬양 자체만 해도 막 그 감동이 있어요. 예배가 싫고 힘든 사람들은 힘들 거예요, 진짜 천국 가서. 맨날 하는 게 예배인데? 예배가 말씀의 실체가 앞에 계신데 무슨 말씀을 전하겠어요? 뭐 할까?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 찬양하기 힘든 사람은 이제 큰일 났어. 이제 천국 가서 어떻게 지내야 될지 모르겠어요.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 하나님께 영광, 찬양. 그게 예배예요, 예배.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들이, 그게 주 일이에요, 주 일. 동시에 하나님 앞에 패역한 자들, 가증한 자들, 이런 자들은 모두 영원히 지옥 형벌에 처할 것이다. 24절. 완전한 분리가 일어나고 완전한 더 이상 영향을 주지 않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이 장차 일어날 일을 똑같이, 저는 일관성이 있다는 게 더 믿어지는 거예요. 이사야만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은, 그런데 이 같은 장면을 예수님도 말씀하셨고 사도 요한도 또 한 번 환상과 계시를 보고, 그래서 일관성 있게 항상 똑같다, 말하는 게 똑같다라는 것 때문에 이건 하나님의 계획이 분명하구나, 하나님 변하지 않았구나, 하나님 이대로 진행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에게 확신을 주어서 믿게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은 장차 이런 일들을 진행할 것을 믿고 우리도 대비하며 준비하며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22절 말씀이 레마의 말씀이에요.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아멘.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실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이 존재하시는 한 하나님 앞에 항상 있을 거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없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변하지 않아서 안심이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바로 거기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인 우리들이 항상 거기에 있을 거고 거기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할 거라는 거예요. 천국이 영원하듯 우리의 이름, 다시 말해서 우리의 존재도 영원할 거라는 것이죠. 유한한 인생을 사는 인간에게 정말 이것이 복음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실현될 줄로 믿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